하나바이블 일 과정 일 학기 유년부 십사 과 교사용 영상입니다. 십사 과의 제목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구원받았나요? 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공과를 준비하실 때 먼저 사단원 설명에 들어가셔서 십사 과의 키워드를 확인해 주세요. 교사들을 위한 본문 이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백성들과 구별하시고, 그리고 이 사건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연결된다는 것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만나기 전에 수업 시간을 확인해 주시고 각 활동의 정답과 내용도 꼼꼼하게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주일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을 만나시면 가장 먼저 미션북을 걷으셔서 지난주 미션북을 잘 해왔는지 확인해 주시고 칭찬 메시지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학생용 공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사 과의 질문을 큰 소리로 아이들과 함께 먼저 읽어주세요. 그리고 요절 chant 영상을 함께 따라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사용 부록 그림에 있는 내용을 통해 당일 배운 말씀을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번째 재앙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어린 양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을 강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기억하기 활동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억하기 활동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어떤 동물의 피를 발랐는지 먼저 선택해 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다음 공과에 여러 가지 동물 그림 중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아이들과 함께 찾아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동물의 피를 어디에 바르라고 명령하셨는지도 체크해서 같이 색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선생님들께서 십사 과의 제목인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구원받았나요? 라는 질문을 학생들에게 던져주세요. 그러면 학생들이 핵심 문장으로 대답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실천하기 활동입니다. 실천하기 활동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떻게 구별되는지 생각해보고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구약에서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들과 구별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에서의 우리는 어떻게 구별될까요? 학생용 부록 공과에서 십사 과에 해당하는 스티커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상황에 맞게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먼저 주일에 어떻게 해야 할지 두 가지 반응을 가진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우리 네, 성경책을 싸고 있는 친구, 물놀이를 가는 친구 각각 상황에 맞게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상황은 성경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귀를 막고 있는 친구와 기도하는 친구 각각 상황에 맞게 말풍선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외쳐에 나와 있는 결단 문구를 아이들과 함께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서 실천하기 활동을 마쳐주시면 됩니다. 공과를 마치시기 전에 미션북 십사 과를 아이들에게 안내해 주세요. 아이들이 주중에도 열심히 말씀을 복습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이들이 미션북 활동을 마친 후에 스티커도 체크리스트에 잘 붙여서 완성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부모님들께도 미리 미션북 정답을 보내주셔서 가정에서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사 과를 정리하겠습니다. 십사 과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구원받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정답을 찾아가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십사 과의 키워드는 구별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학생용 시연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